채우기 위해서는 이렇게.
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희, 저희 유미 누나와 같이 가장 강한 전장 저번에 영상 올렸었죠? 그 게임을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맞짱 뜰 거예요. 덤벼라!
뭐 어딨어? 안 돼, 나 아까, 아까 다 해서 개인 채워야 한단 말이야. 아, 개인이 아니라. 잠깐만, 잠깐만, 살려주세요.
강하죠? 일단 이거는 거리두기가 중요해요. 그리고 기술 중에 이렇게 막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막을 수 있어요. 이건 사기라고 생각합니다. 이거 막기는 모든 그거나 다 있기 때문에. 와, 아프다. 아, 어, 맞았네. 이렇게 빠지는 척하면서 공격하기. 어, 막았네. 막았네. 이것도 막아지는구나. 이게 바로 카운터입니다. 멋지죠? 이렇게 피하고,
안 맞죠?
이렇게 맞추고, 높이죠 벌써? 아, 안 맞았네. 막았네. 그럼 기다려야지. 아, <laughs> 안 돼. 그치만 바로 대응하고. 아, 피했네. <laughs> 너무 처참하게 쓰러지는 거 아니야?
아니, 잠깐만.
아, 누나 이지하네요. 왜? 바꾸게 능력? 그거 나갔다 다시 들어오면 돼. 아니면 재설정. 덤벼라. 발차기밖에 못해. 이게 카운터가 있는 게 정말 말이 안 돼. 오, 수류탄 뭐야 저거. 일단 이렇게 좀 빠질게요. 아, 안 돼. 아, 덤비네. 아, 오, 아픈데? 저 거의 높이 다 돼가지고 위험해요. 뭐, 어, 맞았네, 이걸. 원래 안 맞았었는데 누나가 가까이 와줬네요.
음.
아! 아파요. 오! 아! 둘 다 막네. 오! 엄청난 신경전. 오, 피했네. 안 끝나요, 잘. 어, 카운터 괜히 썼다. 아! 아, 버그 때문에 공격이 안 됐어요. 카운터, 어, 어, 타이밍. 와, 누나 피 많이 찼네. 봐주니까 피 많이, 어, 잠깐. 버그.
뭐해?
버그 걸렸어. 라고 했, 했지만 이제는 풀렸다. 나 뒤에 있는데?
아니, 나왔어.
어, 카운터가 없었어. 아. 확실히 치명적인 닌자도 아프네요. 오. 이렇게 카운터 해주고. 아, 빗나갔어. 오, 막기만 한다. 카운터, 아. 누나 이제 죽을 것 같아. 아, 누나 막기만 해서 싸울 수가 없어. 아. 오, 피했다. 오. 누나도 아픈데. 와, 피했네.
아, 이건 죽여야 돼. 아, 아, 진짜 잘한다. 아, 어? 잠깐만, 나 잘하면 못하면 죽을 수도 있겠는데? 칼경전. 아, 어, 각성? 이거 각성을 쓴다? 어, 피조가 피 풀회복 됐잖아, 누나. 아, 나도 각성이다. 어딨어? 어딨어? 뭐, 어딨어? 어딨어? 안 돼, 내 각성. 아! 이 기술 한 번은 쓰자.
아니, 아니.
<laughs> 아싸, 이겼다. 누나가 타서 죽었어. 안 돼, 유미 누나. 어? 망했다. 어딨어? <laughs> 저기서 나온다. 아, 아니, 안 돼. 여러분들, 오늘은 제가 이겼어요. 여러분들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